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통기타교실 악보 안 보고 통기타 라이브 하기, 통기타치기. 오늘도 신나게 문을 열어봅니다. 오늘이 수요일이죠. 수요일은 빨간 장미. 네. 행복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네. 당신이 좋은 사람인 이유는 당신 주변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도 덕담 한마디 날렸습니다. 오늘은 비가 오려고 하늘에 구름이 잔뜩 비 온다고는 했는데 비는 아직 오지 않으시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윤민호 씨의 연상의 여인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잊어야 할 당신의 얼굴에서 수줍 지난 날에 내 봅니다. 내 젊음을 엮어서 내 영혼을 엮어서 사랑했던 여인 연상의 여인 못다한 사랑 못다한 내 노래가 그리운 마음에서 당신 스칩니다. 자, 보시면 커팅으로 하셔도 되고 슬로우곡으로 하셔도 되고 다 이렇습니다. 네. 슬로우곡으로 하신다면 이렇게 되겠죠. 이젠 잊어야 할. 커팅으로 하시면 이렇게 되시겠죠. 이젠 잊어야 할 당신의 얼굴에서 그대 지난 날. 네, 커팅으로 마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뭐 굳이 주법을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 문제는 누누이 계속 강의 때마다 말씀을 올리고 있습니다만은 주법은 이렇게 네 박자에 맞춰서 그냥 짬뽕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거죠. 많이 여러분들이 실전에 부딪혀 보지 않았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적용이 얼른 안 되죠. 그 적용이 된다면 뭐 끝이죠. 더 이상 할 게 뭐 있습니까? 끝나는 거죠. 통기타는 남을 보여주기 위해서 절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본인의 만족을 위하고, 본인의 스트레스를 위하고, 본인의 좋은 친구를 얻는 데 있는 것입니다. 남을 보여주기 위해서, 가수가 되기 위해서, 물론 가수가 되시면 좋죠. 되시기 위해서라도, 가수가 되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이 자료 저 자료 다 찾아가면서 이 사람 저 사람이 하는 걸 다, 그 형식을 다 보시고, 거기서 본인 걸 찾아서 추출해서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본인 거로 만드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죠. 인생은 짧다. 그거죠. 절대 통기타는 남을 보여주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본인 스스로를 위해서 하는 거죠. 그렇다면 꼭 어떤 그 틀의 방식에 맞춰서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물론 아시겠죠. 다 알고 계시죠. 마음대로 이게 주법이 마음대로 안 되신다 이거죠. 또 청음도 마음대로 안 되신다 이거죠. 그냥 나이가 들어갈수록 눈도 안 좋아지고, 눈도 멍멍, 귀도 멍멍, 이렇게 되겠죠. 손도 어눌해지고, 그런 이제 어려운 점이 있긴 한데, 그런 부분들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하나의 주법으로 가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누가 뭐라 하지 않아요. 커팅, 지금 커팅이죠. 고고 커팅입니다. 자가 작가 자가 작가 자가 작가 자가 작가. 전강에서부터 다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 커팅은. 예. 자, 이렇게 하나의 주법으로만 가셔도 상관없어요. 이제 잊어야 할 당신의 얼굴에서. 커팅이 뭐라 한다, 커팅을 한다 해서 누가 뭐라 하지도 않고, 아, 그 주법이 아니야 라고 말할 수도 없는 것이고, 본인이 맞으면 되는 거예요. 커팅을 해서 들을만 하시잖아요. 그죠? 네. 왜 남들의 틀에 맞춰서 막 남을 쫓아가려고 하고 이게 나은가 저게 나은가 하다가 허송세월 보내다가 인생 끝나는 거죠. 인생은 짧다. 예술은 길고, 참 그 짧은 인생에 이리저리 쫓아다니다 보면 이제 마감하는 거죠. 참 그래요. 뭐 이제 보통 보시면 뭐 콩나물을 모른다. 콩나물을 몰라서 배우기 힘들다. 기타 물론 배우기 힘들죠. 어렵긴 하죠. 그렇지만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콩나물을 꼭 알아야 되냐? 알아야 될 필요도 없어요. 기왕이면 알면 좋겠지만. 근데 콩나물을 꼭 알 필요가 없는 게 코드와 주법 노래 계속해서 반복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에 뭐 이제 하면서 또 콩나물도 보면 오선지 그려놓고 도레미파솔라시도 그것만 아시면 돼요. 그거 알아도 뭐 써먹을 데는 없어요. 물론 음계 악보 보고 할 때 음계가 필요하겠죠. 그렇지만 뭐 꼭 필요 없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죠. 근데 그거를 콩나물 모른다고 해서 음악을 못하느냐 하면 그게 아니거든요. 뭐 꼭 다 알아야만이, 기초부터 다 알아야만이 음악을 할 수 있나요? 그건 아니거든요. 저번에도 예시를 드렸듯이 태진아 가수님은 콩나물도 아예 모르시고 악보도 볼 줄 모르셔도 또 본인이 작사 작곡도 하시고 또 작사 작곡한 노래들이 뭐 거의 대부분 히트 쳤잖아요. 대단한 분이잖아요. 그죠? 본인 말로는 뭐 천재가 아니라고는 하는데 물론 어느 정도는 이렇게 좀 끼가 있겠죠. 뭐 타고나셨겠죠. 그 악보도 모르고 볼 줄 모르고 그러신 분이 작사 작곡을 해서 또 노래를 하셔가지고 또 대히트도 치고 대국민 가수가 됐잖아요. 다 뭐 핑계예요. 콩나물 몰라서 뭐 못 배운다. 핑계는 다 때려 치워버리고, 이게 보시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주 쉽게 생각하세요. 그냥 편하게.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은, 예, 저를 하시는 분들은 쉽게 생각하시고 또 쉽게 가고 있잖아요. 지금. 어렵게 막 설명드리지 않죠. 그죠? 쉽게 기본적인 거와, 예, 기본적인 코드로 단지 이제 섞어서 가는 거. 어려운 거는, 여기서 어려운 거는 우리가 지금 소통해서 어려운 거는, 예, 노래를 많이 해보시지 않으셔서 빨리 이 주법과 노래가 매치가 안 되는 거. 예, 그거죠. 그거를 우리가 풀어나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긴가민가 하지 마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힘을 가지세요. 믿고 시간을 좀 투자하셔야 되겠죠. 시간도 안 투자하고 무슨 천재입니까? 뭐 시간을 좀 투자하시면서 믿고 하시면, 예, 최소한 저만큼은 하시면 좋잖아요. 들을만 하잖아요. 그죠? 예, 저만큼만 하셔도 되잖아요. 그죠? 뭘 더 바라십니까? 뭘. 욕심만 간득 들어가지고. 자, 피킹도 손목 스냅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것은. 디스코 주법은 손목 스냅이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계속 누누이 말씀 올리고 있습니다. 예, 손목 스냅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고, 지금 떠는 게 아닙니다. 손목을 떠는 게 아니에요. 흔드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과 약속한 시간이 또 훌쩍 10분이 또 지나갑니다. 이렇듯 세월은 빨리 갑니다. 인생은 짧다. 짧은 인생을 어떻게 즐길 것인가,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오늘 또 연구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나래짓의 날개 깃털이 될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 힘내세요. 예! 사랑해요.